포스코DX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지금 포스코DX 조금 내려와서 마이너스 2.6% 정도 되고 있는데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서 포스코DX는 상승의 흐름에서 살짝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 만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포스코DX 걱정할 필요 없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1차 목표가 3만원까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는 과정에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죠. 변동성 있을 거다. 흔들림 있을 거다. 따라서 거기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저에게 타점 신청해야 된다. 자, 멘탈 흔들리시는 분들 꼭 오늘 문자 남기시는 겁니다. 포스코DX는 여기에서 매수를 너무 잘했어요. 우리가 매수 너무나 훌륭했고 가장 저점에서 단기 저점에서 누구도 주목하지 않을 때 포스코DX 포스코 그룹사의 물량 수주를 따낼 거고 여기에서 레퍼런스가 쌓이면서 외부로 나아갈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포스코DX는 앞으로 정말로 주목하고 이러한 상승세, 앞으로의 큰 상승세가 나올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그 근거도 함께 말씀드려야겠죠. 계속 말씀드리는 건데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반응이 좀 괜찮아서 제가 하이퍼오토메이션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하이퍼 오토메이션은 AI가 요약컨대 AI가 결합된 지능형 전사 자동화예요. 예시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고위험 고강도 작업을 위해서 산업용 로봇을 자동화하고요. 이렇게 dross 제거 로봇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밴드 커터 로봇. 그래서 이렇게 자를 때 팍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사람이 다칠 수 있는데 로봇으로 대체합니다. 자동화 로봇. 그 다음에 사과 로봇. 그 다음에 무인 운송 로봇. 이렇게 포스코 그룹사에 엄청난 운송 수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밴드 커터 로봇 이렇게 탁 튀어오르는 거 투입하면 강하게 튀어오르는 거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자동화 시설 투입해가지고 진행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사진은 뭐 참고로 봐주시고요. 자, 포스코DX는 제철소 등 고온, 고온 이게 또 중요해요. 고온이면 사람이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위험한 반복적인 작업이 많은 현장에, 그러니까 포스코 그룹만큼 포스코 DX가 필요한 그룹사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자동화 설비가 반드시 필요하고 따라서 자동화 설비에 준비하고 있는 전사 자동화까지 AI가 결합된 전사 자동화까지 준비하고 있는 포스코 DX는 이렇게 포스코 그룹의 큰 역할을 할 거예요. 자, 예컨대 냉연 공정에서 철강 코일을 감싸는 밴드를 제거하는 작업 자동화했고요. 이 과정에서 작업자의 상해 위험이 존재했던 밴드 튕김 사고 등을 이제 개선해서 방지했죠. 또한 dross 제거 로봇, 아까 보셨던 뜨거운 아연포트 위에서 사람이, 자, 이런 고온 작업에서 정말로 사람이 다치거나 이렇게 상해가 생기면 이슈가 되고 그 주가가 못 올라가는 이슈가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대재해처벌법 이런 것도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포스코 그룹사는 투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언포트 위에서 사람이 하던 작업을 로봇이 대체하는 형태도 도입되었고요. 이처럼 단순 반복 또는 단순 반복보다는 이제 위험한 작업 자동화는 하이퍼 오토메이션의 물리적 작업 자동화 측면에서 매우 대표적인 구현 사례이죠. 자, physical AI 적용을 해가지고요. 설비 제어 및 자동 판단 가능 수준까지 올립니다. 그래서 physical AI를 통해서 이렇게 센서 인식하고 그다음에 판단해서 제어까지 하는 자동화를 이룹니다. 이렇게 해서 크레인, 자, 이런 사례가 있고요. 그림은 한 번씩 한 번씩 봐주세요. 이건 디지털 트윈, 예. 가상 디지털 트윈은 이제 전에도 우리가 공부했지만 디지털 트윈은 가상 환경에 정확하게 복제로 그러한 실제 상황을 구현해서 실제로 시험해보는 그런 기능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요. 포스코DX는 제조 현장에서 physical AI라는 개념을 적용하고 있죠. 이는 단순한 데이터 분석을 넘어서 센서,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센서, 그 다음에 그걸로 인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판단해서 제어까지, 얘는 자동화, 이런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예를 들어서 금속 코일을 운반, 하차하는 크레인에 AI 모델을 접목해서 작업을 구현했죠. 실제로 정말 잘했습니다. 자, 이제 검증 단계에 실제 뭐 구현해가지고 실제 설치까지 했고요. 자, 가상 환경 시뮬레이션, 디지털 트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우리나라 말 좀 풀어보자면 가상 환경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설비 움직임, 센서 환경을 미리 검증하고요. 실험실을 구축하는 거죠. 가상 세계, 가상 환경에. 그래서 실제 현장에 AI 판단과 제어 적용 가능성을 높이고 있죠. 그래서 설치하면 이제 그렇게 정확히 구현이 되는 거죠. 이처럼 physical AI는 하이퍼 오토메이션에서 기술, 장비, 데이터가 융합돼서 로봇 설비가 스스로 판단하고 실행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지금 혹시 걱정스러우신가요? 네, 걱정스러우신 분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좀 여러 분 드시는 것 같은데, 네, 걱정스럽지 않습니다. 지금 저점에서 벌써 많이 올라왔어요. 예, 차트적으로 조금만 보면 이런 그림이 좀 그려질 수 있어요. 여기서 차트적으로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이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떠신가요? 이때는 좀 뭐 차치하고, 자, 밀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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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었어요. 지지받겠죠. 예, 27,300원 정도 라인에서 지지 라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지 라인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서 지지 라인 받고 상승 움직임 나올 겁니다. 3만원까지 가서 우리 1차 목표가 달성하는 그날이 올 거예요. 자, 그날 그렇다면 어떻게 매도하실 계획이신가요? 매도 계획이 있으시죠? 우리가 여기서 샀으니까 수익을 내고 있고 매도 계획이 있으시죠? 그렇다면 지금 매도하실 건가요? 아닙니다. 절대로 지금 매도하지 않습니다. 우리 홀딩에서 폭이 작잖아요. 폭이 작으니까 홀딩에서 3만원까지 1차 목표가 실현하러 갑니다. 혹시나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은 꼭 오늘 문자를 7730-8354로 해서 포스코 DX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구독자로 저장해서 멘탈까지 챙겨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수익 내는 거고, 수익 내기 위해선 타점 받으셔야겠죠? 타점 준비도 미리 하자고요. 예, 매도 타점 지금 준비할 때입니다. 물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보잖아요. 하지만 그 상승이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진 않죠. 이렇게 뭐 이런 주식은 없습니다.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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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하락폭이 목표가 도달해서 하락폭이 좀 커진다면, 예를 들어 10% 이상으로 커진다면 단기 매도해서 우리 수익 더 늘려가야죠. 왜냐하면 뭐 100주 가지고 있으시다면 팔아서 여기서 110주 사가지고 10% 추가 수익 또는 15% 추가 수익 이렇게 얻어가면서 수익률을 늘려가면서 복리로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단기 매도 타점은 정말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혼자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감이 있어요. 이게 이제 주가가 올라왔을 때는 변동성도 많이 커지고, 그다음에 주가가 실시간으로 막 움직이기 때문에 저희 타점을 받는 게 정말 포스코DX의 진심인 세력 캐스터의 타점을 받으시는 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다음에 IT, OT 융합 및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화를 말씀드려 볼게요. 기존 시스템은 ERP, MES, SCM, 뭐 IoT 센서 이런 개별적으로 돼 있었던 건데, 포스코의 이제 스마트 플랫폼 포스프레임은 데이터를 수집, 정렬, 저장하고요. 데이터를 읽어서 빅데이터 AI에서 딥러닝 최적화를 시키고 이제 이 현장을 제어하는 이런 거고요. 이게 확장이 되면 스마트 팩토리, 그 다음에 스마트 에너지, smart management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포스프레임은 AI 제어 이쪽이 중요하겠고요. 엣지 컴퓨팅, 뭐 PLC 제어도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모델 실행 환경은 AI, 빅데이터, 그다음에 커넥션 트랜스퍼, 그다음에 스마트 PLC는 IO, 그다음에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진도 한번 봐주시고요. 운송 로봇이네요. 자, 포스코DX는 AI, IT, OT 운영 기술까지 해서 융합해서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고, 스마트 팩토리 플랫폼 포스프레임을 통해서 아까 보셨던 포스프레임을 통해서 데이터 수집, 분석, 제어 흐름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물류 자동화 측면에서도 대규모 메가허브의 영상인식 AI를 접목해서 물량 처리 속도, 비정형도 인식해서 처리합니다. 또한 여러 공정 설비 로봇이 통합 통제되는 환경을 위해서 AGV, Automated Guided Vehicle, 그 다음에 AMR, <clears throat> Autonomous Mobile Robot 제어 솔루션을 확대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IoT, OT 융합 및 플랫폼화는 하이퍼 오토메이션의 업무 전반의 자동화, 지능화, 네. 그러니까 업무 전반을 스스로 기계 스스로 인식하고 sensing을 통해서 인식하고 그다음에 제어까지 해서 지능화 한다는 것이죠. 자, 하이퍼오토메이션 좀 요약을 해보자면 단순 RPA 반복 업무 자동화, 그다음 기존에 이제 기계들이 하던 자동화를 넘어서 AI, 로봇, 데이터 분석, digital twin, IT, OT 통합 등이 결합된 자동화의 고도화 단계입니다. 위에 포스코DX 사례들은 자, 반복적이고 위험한 작업을 로봇과 비전 AI로 대체하고요. 그래서 물리적 현장을 자동화해서 인적 손실을 없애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설비 로봇에 AI를 붙여서 스스로 판단 제어하는 physical AI죠. 지능적 자동화입니다. 자, IT, 데이터 소프트웨어와 OT, 제조 설비 로봇이 융합된 플랫폼입니다. 전사적 자동화 및 지능화, 이 모든 것이 하이퍼 오토메이션의 핵심 요소들입니다. 자, 포스코DX 이러한 역량을 지니고 있어요. 역량을 지니고 그동안 이렇게 이렇게 수렴해오면서 역량을 모으고 있었고 지금에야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지금 매도하신다고 하면 조금 아까우실 거예요. 예, 나중에 어마무시하게 상승 곡선을 그릴 거거든요. 하지만 강조드렸듯이 단기 매도, 단기 매수 타점은 반드시 나올 거니까요. 이 타점 확인하셔가지고 수익 늘려가시면서 복리로 계좌를 우상향시키는 그러한 타점 세력캐스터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타점을 준다는 사람, 세력캐스터는 어떤 사람인지 소개도 필요할 것 같아서 제 소개 잠깐 해드리고 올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로핏인데요. 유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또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레벨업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자, 매수 타점은 잘 준다는 거 알겠어. 하지만 매수 타점 어떻게 줄 건데? 라고 궁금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매수 타점, 하이젠 R&M 최근에 매도했던 거 79% 수익률 달성해서 이렇게 매도합니다. 매도 의견 드립니다. 매도합니다. 이렇게 타점을 드리면서 방송을 하셨어요. 타점 드렸던 시점은 자, 7만원. 이때 이렇게 상승할 때 장대 양봉, 가장 큰 장대 양봉이 나올 때 7만원 찍고 내려오면서 매도 타점을 드렸습니다. 하이젠 R&M은 여기에서 가장 최고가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가장 장대 양봉 나온 날 이렇게 쭉 하락 흐름을 보였죠. 따라서 이렇게 매도 타점 정확히 드리고요. 포스코DX는 그 매도 타점을 정확히 가져가는 그러한 거래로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수익이 나고 정말로 우리가 포스코DX로 부자되는 한 걸음을 또 뗄 수 있잖아요. 그렇게 부자되는 포스코DX 거래로 만들 거를 약속드릴게요. 010-7730-8354로 오늘 꼭 문자 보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문자를 강조드린 이유는 제 구독자분들이 수익이 나셔야 제 채널 홍보해 주실 거잖아요. 그죠? 퍼 날라주시기도 하고 링크를요. 따라서 그러한 구독자분들이 수익 내셔야 제 채널 성장할 거라 반드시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타점 강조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얘기했던 하이퍼오토메이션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할게요. 정리해보면 포스코DX는 이렇게 제조업, 물류, 물리 현장 자동화에 집중하면서 하이퍼 오토메이션을 실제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크레인 관련해서 아시죠? 크레인 관련해서 그 비정형, 코일 등의 물체들을 인지하고요. 주변의 소음까지도 인지하고 환경을 분석해서 위험 환경 제어를 하고 통제를 통해서 작업을 구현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일련의 흐름, 하이퍼오토메이션, AI가 결합된 지능형 전사 자동화 흐름이고요. 그리고 physical AI는 설비 제어, 자동 판단을 통해 센서, sensing을 하고 인식을 통해서 판단을 하고요. 제어 자동화를 하는 역량을 포스코 DX가 그동안에 개발해서 주가가 이렇게 지지부진하면서 이런 속에서 개발 역량을 쌓아온 겁니다. 왜냐면 앞으로 쓸 거니까, 포스코 그룹에서 이거를 써야 하니까 지금 아마도 그룹사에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이거 구현해달라 이런 게 쇄도하고 있을 겁니다.
포스코DX는 아마 정신없을 거예요. 이런 것들 설치해야 되고, 그다음에 디지털 트윈 통해서 구현 실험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실제 설치 및 그다음에 설치하면 끝이 아니죠. 설치하면 유지보수까지 있습니다. 설치하면 비용이, 그러니까 그룹사 입장에선, 다른 회사 입장에서는 비용이고 포스코 DX 입장에서는 수주죠. 자, 설치하면 수익이 큽니다. 비중이 커요. 근데 유지보수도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이게 설치하면서 유지보수까지 딸려오기 때문에 유지보수 계약이 정기적인 수입원이 되죠. 따라서 이렇게 디지털화가 늘어날수록 그 설치 물량은 커질 거고, 따라서 유지보수 양도 커질 거고, 이렇게 포스코DX는 이익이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려갈 겁니다. 포스코DX 지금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러한 작은 작은 이렇게 흔들림에 마음까지 흔들리셔는 안 되고요. 계좌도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여기에서 매수 너무 잘했어요. 따라서 매도도 잘 하겠습니다. 관점 있죠? 우리 포스코DX 얼마나 많이 공부했습니까? 관점 풍부합니다. 포스코DX가 상승할 거라 근거도 풍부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매수한 거죠. 매수해서 올라갈 때, 하지만 무조건 올라간다고, 그러니까 상승 뭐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가진 않죠. 따라서 단기 변동성 있으니까 여기에서 타점 가져가면서 타점으로 수익 내면서 그렇게 포스코DX는 준비를 해나가겠습니다. 준비 뭐죠? 제 전화번호로 반드시 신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 영상 도움되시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